유치부 친구들 안녕! <laughs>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요? 전도사님이 밖에 나가보니까 개나리, 벚꽃, 목련 여러 가지 꽃들이 많이 많이 피어 있었어요. 전도사님은 그 어떤 꽃보다도 가장 예쁘고 멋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laughs> 오늘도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가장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laughs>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을 믿습니다. 로마서 6장 8절 말씀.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을 믿습니다. 로마서 6장 8절 말씀. 아멘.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작은 사람 와라, 슬픈 사람 와라, 아픈 사람 와라, 모두 다 와보라. 사랑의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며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작은 사람 와라, 슬픈 사람 와라, 아픈 사람 와라, 모두 다 와보라. 사랑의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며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일까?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8절이에요. 다 같이 읽어요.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여기에 아주 아주 시원하고 달콤한 아이스크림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한 입 배물어 물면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시원하고 달콤한 진짜 아이스크림이에요. 또 다른 하나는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지만 배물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한 입 먹어보면 아무 맛도 나지 않는 가짜 아이스크림이에요. 오? 둘이 보면 똑같이 진짜처럼 생겼는데 어떤 것이 진짜 아이스크림일까? 어떤 것이 진짜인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laughs> 맞아요. 먹어보면 알아요. 한 입 먹었을 때 달콤하고 시원하고 입에서 사르르 녹으면 진짜예요. 먹어봤는데 아무 맛도 나지 않으면 가짜예요. <laughs> 그런데 얘들아, 여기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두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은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은 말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짜예요. 오? 누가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찾아낼 수 있을까? <laughs> 먹어볼까요? 한번 팔뚝을 앙 물어서 예수님 맛이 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예수님 맛이 안 나면 가짜인가요? <laughs> 아니요. 먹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자세히 살펴보면 누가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지 찾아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죄가 깨끗하게 씻어졌어요. 죄인이 아니라 깨끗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런데 깨끗하게 죄를 씻은 사람이 다시 구정물에 들어가나요? 똥냄새 나고 막 벌레들이 기어다니고 파리떼, 모기떼가 몸에 막 달라붙는 더러운 물에 다시 들어가나요? 아니요. 깨끗하게 씻은 사람은 자기 몸을 다시 더럽히지 않아요. 예수님의 피로 죄를 깨끗하게 씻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시 죄로 자기를 더럽히려고 하지 않아요. 죄를 아주 아주 싫어해요. 죄를 미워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죄가 씻어졌으니까요. 그리고 죄를 용서받은 사람은 다시 죄를 짓게 되면 아주 아주 슬퍼해요. 죄는 더럽고 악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나는 죄를 용서받고 깨끗해졌는데 죄 때문에 다시 더러워졌네 하며 슬퍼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죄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기 때문에 슬퍼해요. 죄는 마귀가 좋아하는 것이기 때문에 슬퍼해요. 예수님을 믿고 죄를 용서받은 사람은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그래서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전도사님이 보니까 어떤 사람은 죄를 지었는데도 울지 않아요. 엄마가 찬돌아, 이제 휴대폰 동영상 그만 봐라. 이제 게임 그만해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찬돌이는 싫어요. 조금만 조금만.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계속 고집부리고 순종하지 않아서 찬돌이는 엄마에게 꾸중을 들었어요. 그런데 찬돌이는 잘못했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용서해 주세요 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 잘못을 생각하며 울지 않았어요. 나는 계속 휴대폰 할 거야! 하고 계속해서 고집을 부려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인가요? 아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죄를 싫어해요. 죄를 미워해요. 다시 죄를 짓게 되면 아주 아주 슬퍼해요. 엄마, 아빠 잘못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laughs> 얘들아, 누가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지 찾아낼 수 있겠지요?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죄를 지으면, 잘못을 하면 슬퍼하고 그리고 용서를 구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안 그랬어! 거짓말하고 나는 계속 내 맘대로 할 거야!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은 죄를 지었을 때 슬퍼하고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얘들아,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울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용서만 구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것이 또 있어요. 무엇일까요? 죄에서 돌아서요. 나쁜 행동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죄는 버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도와주니까요. 오늘 읽은 누가복음 말씀에 보니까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하는 모습을 보여준 사람이 있어요. 우리 누구인지 한번 만나러 가요. 쇽쇽! 여리고 마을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삭개오는 욕심쟁이에요. 삭개오는 거짓말로 다른 사람을 속이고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서 부자가 된 사람이에요. 사람들은 욕심 많고 죄만 짓는 삭개오를 다 싫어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마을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이 누군지 너무나 궁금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예수님이 잘 보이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키가 작았거든요. 삭개오는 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삭개오를 부르시는 거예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는데 예수님이 삭개오를 알고 계신 거예요.
오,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알지? 동네 사람들한테 들으셨나? 동네 사람들이 다 내 욕만 해서 좋은 얘기를 못 들었을 텐데. 오. 예수님은 아주 아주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삭개오를 부르셨어요. 삭개오야, 삭개오야, 빨리 나무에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 가서 너와 함께 하고 싶구나. 삭개오는 깜짝 놀랐어요. 자기 이름을 이렇게 사랑스럽게 불러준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아, 삭개오, 저 나쁜 놈, 저 나쁜 놈 하고 화를 내고 싫어했거든요. 그리고 자기 집에 놀러 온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삭개오가 욕심쟁이 죄인이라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싫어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세요. 삭개오야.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놀러 가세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아주 아주 많이 사랑하세요. 예수님이 삭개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세요. 삭개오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전에는 온 동네에서 가장 나쁜 놈이었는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었어요. 삭개오는 예수님 앞에서 막 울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잘못했어요. 다른 사람을 속이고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욕심내고 내가 다 가졌어요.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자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자기 죄가 너무너무 싫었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울면서 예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마음을 다 아시고 삭개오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에게 다시 말했어요. 예수님, 내가 예전에는 욕심쟁이였는데 이제는 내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게요. 다른 사람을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다 돌려줄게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었어요.
죄를 미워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도 열심히 했어요. 얘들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뭘까요? 나눠주는 것, 사랑해주는 것, 사이좋게 지내는 것, 예쁜 말을 하는 것, 네 엄마, 네 아빠 하고 순종하는 것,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 예배 시간에 말씀을 잘 듣는 것. 삭개오는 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했어요. 유치부 친구들, 누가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금방 찾아낼 수 있겠지요? <laughs> 어떻게 찾아낼 수 있나요? 첫 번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죄를 미워해요. 죄를 싫어해요. 예수님 때문에 죄를 용서받고 깨끗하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요. 그래서 죄를 지으면 슬퍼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엄마, 아빠, 잘못했어요. 선생님, 잘못했어요. 친구야, 미안해. 용서해 주세요. 하고 용서를 구해요. 두 번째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요. 예전에는 죄 짓는 것을 더 좋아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더 좋아해요. 그래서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함께 하세요. 우리도 삭개오처럼 죄는 미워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요. 우리 모두 다 사람들이 볼 때, 어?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 사람들이네 하고 금방 찾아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요. <laughs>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죄를 깨끗하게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런데 가끔 가다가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슬퍼하고 용서를 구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삭개오처럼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순종하게 해주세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함께하는 것을, 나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보여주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이 이야기는 처음에는 슬픈 이야기처럼 들려. 하지만 슬픈 이야기가 아니란다. 이삭은 어느덧 아주 튼튼한 소년으로 자랐단다. 아버지를 도와 많은 일을 했지. 양과 소와 어린 양을 돌보는 일을 했지. 또 이삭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법도 배웠단다. 아브라함은 종종 이삭에게 예전에 있었던 일을 들려주었단다. 아주 오래전에 아브라함과 사라는 다른 나라에 살았어. 그때 하나님께서 두 사람에게 나타나 지금 살고 있는 이곳으로 귀를 떠나라고 말씀하셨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땅이 아브라함 자손들의 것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지. 하나님께서는 두 사람에게 아들을 주시겠다는 약속도 하셨단다. 선생님에게 우리 의진이의 아들을 주신 것처럼 말이야. 하지만 이삭이 태어나기까지 두 사람은 25년이나 기다려야 했어. 처음 그 약속을 주실 때 이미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이를 낳기에는 너무너무 나이가 많았는데도 말이야. 25년이나.
이삭은 순종을 잘하는 아이였어. 항상 아브라함이 원하는 대로 했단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정말 많이 사랑했지. 하나님께서 생각하셨어. 아브라함이 나보다 이삭을 더 사랑하는 것은 아닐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매우 어려운 것을 시켜보기로 하셨어. 어느 날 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 아브라함아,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나에게 제물로 바쳐라. 모리아 산에 있는 산에 와서 이삭을 바쳐라. 아브라함이 놀라서 하나님께 여쭤봤지. 아, 저더러 양 대신 이삭을 제단 위에 올리라는 말씀이신가요? 이삭을 죽여서 제물로 바치라는 말씀이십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더는 말씀하시지 않으셨어. 사라와 아브라함은 이삭이 태어나기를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었어. 그런데 이 귀한 이삭을 제물로 바친다고? 그러면 이삭이 없어지는 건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걸 원하시는 걸까? 아브라함은 머리가 복잡해졌어. 절대로 이삭을 잃을 수는 없었지. 이삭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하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거야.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게 되는 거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도 싫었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아주 많이 사랑하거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언제나 보살펴 주신다고 믿고 있었어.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한다면 이삭은 잃게 돼. 이삭을 죽여서 제단 위에 올려놓아야 한다고. 아브라함은 그날 밤 한숨도 못 잤단다. 하지만 아침이 되자 아브라함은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게 되었어. 결정을 내린 거야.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말이야. 아브라함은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했는지 아니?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셔. 이삭이 죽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살려주실 거야. 그리고 나에게 돌려주실 거야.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이삭의 자손이 많아질 거라고 말씀하셨어. 아브라함은 나무와 밧줄과 날카로운 칼을 챙겼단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하러 가는지 금방 눈치챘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가는 길이라는 걸 말이야.
사흘 뒤에 그들은 모리아 땅에 도착했어. 저 멀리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산이 보였단다. 저 산에서 이삭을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거야. 그리고 하인들에게 말했어. 여기서 나귀를 지키며 우리를 기다리도록 해라. 우리는 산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고 다시 내려오겠다. 아브라함이 하는 말 들었니? 우리는 다시 내려오겠다고 말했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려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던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삭을 살리실지는 아브라함도 몰랐어. 그냥 살려주실 거라고 믿었던 거지. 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이 산을 오르고 있어. 이삭은 갑자기 궁금한 것이 생겼지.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불과 칼과 밧줄을 챙기셨어요. 저는 나무를 가지고 가고요. 하지만 제물로 바칠 양은 어디 있나요?
얘야, 그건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해 주실 거란다. 아브라함이 대답했어. 이삭은 더는 묻지 않았어. 그렇게 두 사람은 산을 올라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에 도착한 두 사람은 돌들을 모아서 제단을 만들었단다. 이삭이 제단 위에 나뭇가지를 올려놓았어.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시간이 되었어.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바로 그 말씀 말이야. 아버지의 말을 듣고 이삭은 제물 대신에 조용히 그 제단 위에 올라가서 누웠어. 아브라함은 칼을 집어 들었어. 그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아브라함아, 멈추어라. 이삭을 죽이면 안 된다. 이제 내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겠다. 내 아들 이삭을 나에게 바칠 만큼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겠다. 그 말에 아브라함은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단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품에 안고 행복에 겨워서 같이 울었단다.
그 순간 두 사람 눈에 저쪽에 양 한 마리가 덤불에 걸려있는 것을 보았어. 양은 그 덤불에 뿔이 걸린 채 꼼짝도 못하고 있었단다. 아브라함은 그 양을 잡아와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어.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직접 제물을 준비해 주셨지? 맞아요. 하나님께서 그 순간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면서 말씀하셨어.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늘 보살펴 주겠다. 너의 자손은 하늘의 별들처럼 많아질 것이다. 그리고 그 자손 중 한 명이 바로 예수님이셔. 그래, 시간이 아주 많이 흐르고 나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야. 우리 친구들도 오늘 부모님과 함께 우리 성경 이야기 잘 들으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사랑한 것처럼 이삭이 하나님을 사랑한 것처럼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럼 인사할까요? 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